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의 모든 것 하이존 TV입니다. 오늘은 태양광 발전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꼭 알아야 할 핵심 정보, 바로 태양광 발전소에 사용되는 제품 선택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태양광 발전 사업, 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력적인 사업이죠. 그런데 막상 시작하려고 보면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핵심 구성 요소들을 쏙쏙 뽑아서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태양광 발전 시스템은 크게 두 가지 핵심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태양광 모듈은 태양빛을 흡수해 직류 전기, DC를 발생시키는 핵심 장치입니다. 태양광 인버터는 직류 전기를 우리가 사용하는 교류 전기, AC로 변환해주는 장치입니다. 태양광 모듈, 뭘 골라야 할까? 태양광 모듈 제품마다 가격이 천차만별이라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마치 스마트폰처럼 브랜드 인지도, 성능, AS에 따라 가격 차이가 나는 건 당연한 이치입니다. 현재 태양광 모듈의 생산 기술은 상향 평준화되어 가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한화큐셀 등의 국산 제품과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독일제 SMA, 카코뉴에너지, 현 OCI 파워 등의 수입품 제품이 가장 브랜드 가치가 높고 기술력이 뛰어난 브랜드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물론 브랜드명을 많이 들어보지 못한 제조회사나 가격이 생각보다 합리적인 중국 제품이라고 해서 품질이 낮다라고 보기엔 무리가 있는 것이 최근에는 외국의 유명 기업들이 OEM 방식으로 중국 현지에서 모듈을 생산하고 역수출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가격이 저렴하다는 이유를 들어 중국산 제품을 선택할 경우 해당 제품의 무상 AS 및 효율 보증 기간을 확실히 살펴보고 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국내의 유지 관리 네트워크가 잘 구축되어 있는 제조회사에서 생산된 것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태양광 인버터, 왜 중요할까? 태양광 발전소 전체 비용에서 인버터가 차지하는 비중은 모듈에 비해 크지 않을 수 있지만 사실 인버터는 발전소의 심장과 같아요. 전자제품이자 옥외용인 인버터는 태양광 모듈에 비해 제품의 교체 주기가 비교적 짧고 여러가지 부분을 더 심사숙고하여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특히 태양광 발전소 내에서 발생하는 장애의 약 90% 이상이 인버터로 인한 문제인 만큼 모듈과 마찬가지로 가급적 품질, 평판이 우수한 제품을 시공해야 하고 인버터의 기기적인 결함으로 인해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전력수급 정지 및 태양광 발전 사업의 수익성 악화를 빠르게 방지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은 약 20년이라는 장기적 사업입니다. 때문에 초기 비용이 조금 부담스럽더라도 품질이 우수한 제품을 시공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안정적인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튼튼한 태양광 구조물, 어떻게 골라야 할까? 태양광 구조물은 상당한 무게를 견뎌야 하므로 금속 구조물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산업에서 자주 사용하고 있는 알루미늄 합금 소재, 용융 아연도금철, 포스맥이 대표적이라 할 수 있는데요. 각각 고유한 특성에 대해 간략하게만 말해보자면 알루미늄, 다른 금속을 혼합해 무게는 가볍고 강도는 강함, 부식에 강하여 지붕, 옥상 등 상대적으로 무게가 덜 나가야 하는 곳에 사용. 용융 아연도금철, 용탕에 녹인 아연을 철강에 도금하는 방식, 기계적 변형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 내구성, 부식에도 강함. 포스맥, 우리나라 대표 철강회사 포스코의 자체적 생산 철강 제품, 용접 부위가 없어 부식 우려 적으며 내식성 우수. 또한 태양광 구조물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 고정 가변형 태양광 구조물, 추적형 태양광 구조물, 고정형 태양광 구조물입니다. 고정 가변형 태양광 구조물, 구조물의 지지대는 그대로 기초반에 붙어있고 태양광 array가 설치되어 있는 가대의 경사각을 최대 60도까지 움직일 수 있는 구조물. 태양광 array 조절로 효율을 5에서 10% 정도 높이는 효과가 있음. 추적형 태양광 구조물, 태양의 위치를 추적하는 센서나 1년의 태양 위치를 미리 계산해 놓은 프로그램으로 각도가 자동으로 바뀌는 구조물. 고정형 태양광 구조물, 움직임이 없어 하부에서 작물을 키우는 버섯 재배사, 지붕과 같은 역할을 하는 구조물. 따라서 태양광 구조물 또한 사전에 어떤 것을 사용할지 태양광발전소 준공을 맡기는 업체와 많이 고려하여 판단하는 것이 완벽한 태양광발전 사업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 한국에너지서비스는 태양광 구조물 기초용 smart green spiral pile 및 모니터링 기술을 도입 자체 설계된 spiral pile 제조 장치를 이용하여 다양한 크기와 모양의 spiral pile을 제조할 수 있는 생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내 부설 스마트 그린 구조물 기술연구소를 설립하여 구조물 기초 파일 제조와 관련한 연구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특히 주 한국에너지서비스에서 보유하고 있는 지중변위계 특허 제10-18990695는 태양광 에너지 구조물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상세하게 모니터링할 수 있는 장치로 태양광 에너지 발전 시스템의 유지관리에 매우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즉 태풍이나 폭우 등의 자연재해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태양광 에너지 구조물의 붕괴를 사전에 파악할 수 있고 구조물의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어 구조물 피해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 꼼꼼하게 준비하면 분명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제품 선택부터 구조물 설계까지 저희 하이존TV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그 외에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태양광 설치를 고민 중이시라면 직업만 알려주시면 5분 내로 설치 가능 여부를 확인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주세요.